안녕하세요, 나나입니다. 네, 항아리분 이제 초가지붕하고 항아리분이 1+1 마지막 기회에 다 나가고 4세트 남았어요. 네, 마지막 기회입니다. 찜하실 분들 얼른 하세요. 네, 지금 남아있는 애가 1번, 네, 1번이 길이가 15 곱하기 폭이 11이고 높이가 13입니다. 예, 1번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초가지붕이 4세트 남았는데요. 쭉 뒤에 나오고 그 다음에 마지막 뒷부분 제가 말씀드리겠지만 항아리 그 지붕이 있어요. 예, 항아리형 지붕에 그 알을 선택해도 되고 꽃 롱분을 선택해도 되고, 예, 10만원에 초가지붕 하나에 뒤에 나오는 항아리나 꽃 롱분을 추가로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1+1으로 이렇게 드리고 있어요. 그 다음 7번도 역시나 사이즈가 15 곱하기 12 곱하기 13, 높이는 거의 13이니까요. 예, 이 정도면 무난하게 대품에 속할 수 있는 그런 화분입니다. 네, 예, 초가지붕 화분을 이렇게 심어 놓으면 이렇게 잘 어울리고 무난히 소화해낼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이에요. 어느 걸 심으셔도 아주 잘 어울립니다. 소화를 잘 해내요. 예, 7번 15 곱하기 12 곱하기 13, 7번도 하나를 찜하시고 이제 이걸 찜하시게 되면 뒤에 나오는 항아리분, 예, 또 추가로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10만원에 예, 초가지붕 하나에 뒤에 후반부에 나오는 항아리, 그 다음에 꽃 롱분, 그 중에서 선택해 가시면 되겠습니다. 1+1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9번도 16 곱하기 12 곱하기 12, 길이가 16이고 폭이 12고 높이가 12입니다. 예, 10만원에 초가지붕 이거 하나하고 뒤에 항아리분 하나를 선택하실 수가 있는데요. 초가지붕도 잘 어울리지만 어느 죽이든지 다 잘 소화낼 수 있고 잘 어울리지만 항아리분도 역시나 심어놓으면 아주 코디할 수 하기 좋은 그런 아이예요. 그 다음에 5번, 5번은 17 곱하기, 5번은 좀 기장이 기네요. 17 곱하기 13 곱하기 높이가 12예요. 예, 기장이 좀 길면 높이가 한 1cm 정도 낮고, 예, 그런 차이밖에 없습니다. 예, 시골의 정취를 그대로 느낄 수 있는 이 초가지붕, 예, 무엇을 심어도 색깔도 그렇고요. 아주 친근감 있고 소화를 잘 시키는 아이예요.
예, 지금 4세트 남아 있고요. 마지막 기회로 1+1, 예, 진행하고 있습니다. 조기 품절 이제 마지막 찬스입니다. 그 다음에 6번, 예, 얘까지 이제 10만원에 기본으로 메인으로 선택할 수가 있고요. 6번은 굉장히 옆으로 길어요. 20에 12, 높이가 9cm. 그러니까 아담하면, 높이는 아담하고 옆으로 길어서 대품 합식할 수 있는 그런 화분이죠. 합식해 놓으면 참 예쁜 화분입니다. 얘까지 선택하시고 이제 뒤에 후반부 추가로 1+1으로 하나를 선택할 수가 있어요. 예, 6번, 네, 6번은 대형입니다. 20, 길이가 20이면 꽤 긴 화분이죠. 그리고 폭이 12예요. 네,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는 이제 앞에 초가지붕이나 그 꽃 넓은 큰 분을 선택하셨다면 여기서부터는 추가로 찜을 하실 수가 있어요. 4번 꽃롱분, 예, 폭이 12고요. 높이가 16입니다. 예, 아담하면서도 고상한 그 핑크빛의 인디안 핑크, 약간 어두운 인디안 핑크빛이 나면서요. 예, 이것도 실물이 굉장히 이뻐요. 예, 꽃롱분을 추가로 더 하나 가져가실 수가 있어요. 10만원의 초가지붕 하나 선택하셨다면 이 꽃농분이든지 뒤에 나오는 항아리분이든지 지금부터는 추가로 선택할 수 있는 아이들입니다. 예, 4세트밖에 안 남았기 때문에요. 조기 이제 품절 마지막 찬스로 드립니다. 조기 품절될 수 있으니까요. 마음에 있으신 분들은 얼른 선택을 하신 게 유리할 겁니다. 그 다음 항아리분 5번인데요. 폭이 11이고 높이가 19, 높이가 19면은 높은 거예요. 롱분에 해당하는데 이 항아리분에 코디를 해놨는데 이렇게 예뻐요. 예. 예, 초가지붕에 비하면 이게 조금 약간 빈약해 보이니까 별로 마음에 조금 얼른 선택을 못 하시는데, 예, 이렇게 예쁩니다. <laughs> 예, 얘를, 예, 9번은 좀 커요. 그래도 얘를 선택하셔도 되고요. 초가지붕에 얘를 추가로 선택하셔도 되고, 예, 9번 사이즈 말씀드려 볼게요. 15 곱하기 15. 예, 폭이 15고 높이가 15예요. 예, 조금 더 폭이 좀 넓죠. 예, 얘도 그 운치가 있어요. 그 돌담과 시골의 그 돌담의 정취를 느낄 수 있어서 얘도 운치가 있습니다. 실물이 더 사실은 더 예쁜데요. 이 카메라로 한계가 있네요. 예, 앞에 초가지붕 하나 선택하시고 10만원에 초가지붕 하나 선택하시고 지금 추가로 할 수 있는 아이들 항아리 분에서부터 여기 이 화분까지 계속해서 추가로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네, 조금 큰 화분은 합식하기 좋고요. 항아리분이나 이런 거는 따로 창 심기도 딱 좋은 사이즈예요. 그리고 이제 조금 모둠에서 이렇게 합식을 해도 잘 어울리는 그런 아이들입니다. 3번 항아리분 사이즈가 11 곱하기 17이에요. 폭이 11이고 높이가 17입니다. 네, 3번을 추가로 선택하셔도 가능하고요. 예, 세트가 지금 4세트밖에 남아있지 않기 때문에 마지막 찬스 서둘러서 찜하시기 바랍니다. 예, 3번 11 곱하기 17. 예, 마지막 이 항아리분 이거 마지막이고요. 이제 항아리분하고 초가지붕하고 항아리분하고 세트로 그렇게 구성을 맞추면 아주 잘 어울려요. 시골의 딱 그 정취를 그대로 느낄 수가 있습니다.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 준비했고요. 예, 필요하신 분들은 위에 나가는 전화번호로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안녕.